안녕하십니까, 마이린TV의 린입니다. 새해 첫날 가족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으신지요? 제가 급하게 전해드릴 기쁜 소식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제가 아프리카 인기 BJ이시자 유튜브 인기 크리에이터이신 대도서관님을 내일 모레 일요일에 인터뷰하게 되었습니다. 와! 대도서관님은 지난 키즈 크리에이터 선발대회 2차 오디션 때 심사위원으로 뵌 적이 있습니다. 대도서관님이 인터뷰를 흔쾌히 수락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이번 인터뷰는 특별히 대도서관님의 신혼집에서 진행이 됩니다. 오, 그러니까 더 기대가 되네요. 오. 마이린TV 시청자분들 중에도 대도서관님의 팬 정말 많으실 텐데 평소에 대도서관님께 궁금했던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직접 차곡차곡 모아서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도서관님 질문 댓글 꼭 남겨주세요. 저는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그럼 안녕!